편안해지는연습. 지은이는 페마쵸드론, 화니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삶의 지혜란 물처럼 흐르는 것이지 벽돌처럼 쌓아 올리거나 자로 잴 수 있도록 굳어진 게 아닙니다. 용감한 깨친 사람은 삼라만상이 꿈이라는 태도로 마음을 길들입니다. 삶도 한낱 꿈이며 죽음도 한낱 꿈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상태도 한낱 꿈이고 잠자는 상태도 한낱 꿈입니다. 우리는 이 꿈을 생생한 삶으로 느낍니다. 자신만의 이야기에 빠져 이런 꿈에서 헤어나지 못할 때 우리는 삶의 지혜를 얻지 못합니다. 고통을 피해 즐거움만 추구하려 들기 때문에 우리는 불행해지고 현실을 바라보는 시각이 한쪽으로 치우칩니다. 또한 자신의 삶을 보장받으려만 하고 근거 없이 사는 걸 싫어하며 편안하려고만 들고 불편해지는 걸 마다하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을 느낍니다. 결국 우리는 자신을 밀실에다 가두게 됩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그 많은 숲과 별들, 대우주가 보이는데도 우리는 밀실에 들어가 꼼짝도 하지 않죠. 불안을 느끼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특정한 하나의 방향으로 고정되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싼 바람과 불, 흙과 물은 마술사의 마술처럼 매 순간 다른 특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날씨가 매일 바뀌듯이 우리도 변합니다. 우리는 바닷물처럼 밀려왔다가 물러나고 달처럼 차올랐다가 이지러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가 탄탄한 존재가 아니라 날씨처럼 쉽게 바뀌는 존재라는 걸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고통받을 수밖에요. 우리가 이고라고 부르는 것이 기본적으로 흘러가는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맞서려고 합니다. 이렇게 삶에 맞서는 일은 고통을 부릅니다. 좁은 시야에 매달릴 때, 나라는 것에 중독되어 있을 때 고통이 생깁니다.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그 거대한 나를 지키겠다는 마음을 풀어주고 나면 고통이 멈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기가 만든 이야기를 그냥 놔버릴 때 우리는 그토록 맞섰던 변화무쌍한 날씨의 에너지 속에 그저 앉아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삶에 맞서는 일을 그만두고 변화무쌍한 날씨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자신의 삶을 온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삶은 덧없습니다. 이 세상에 늘 그대로이거나 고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한순간이며 곧 변화한다는 게 우리 삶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신비주의자만 물리학자가 되어야만 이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막상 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는 이 기본적인 사실에 맞서게 됩니다. 삶이 덧없다는 말은 삶이 우리 뜻대로 움직이는 것만은 아니라는 뜻이지요. 그렇기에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게, 잃게 되는 게 삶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모든 게 덧없다는 걸 압니다. 삼라만상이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이 진실을 받아들이면서 마음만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말하려는 욕망이 뿌리 박혀 있습니다. 우리는 변치 않는 삶을 원하고 변치 않는 삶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내려놓고 조금씩 그리고 진심으로 삶은 변화한다는 평범하지만 분명한 질, 진실 속으로 들어가라고 말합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일이 삶의 어두운 부분만을 바라보는 것을 뜻하지는 않아요. 모든 걸 자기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한다는 걸 뜻합니다. 이제 불확실한 삶에서 벗어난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됩니다. 감정을 쏟아붓지도 않고 절제하지도 않는 그 한가운데에 머물려면 가치 판단 없이 일어나는 모든 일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생각들이 그대로 흩어지게 내버려 두고 늘 지금 이 순간에 열린 마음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사실 의지할 그 무엇도 없이 불확실한 상황과 마주한 채 지금 이 순간에 충분히 존재하는 사람은 자신이 발 디딜 곳이 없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더 깊이 자신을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자신이 너무 연약한 존재라는 것, 그리하여 완전히 나가 떨어지는 동시에 상처에 완전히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건강하고 풍족하고 거침없고 변화무쌍하며 생생한 삶을 누리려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분명하게 할 수 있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세요. 자꾸만 자기 믿음이나 생각만을 고집하려 든다는 느낌이 들 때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바라, 바로 보세요. 믿는 바가 사실이든 거짓이든 따지지 말고 그냥 인정하세요. 판단 따위는 그냥 지나치게 내버려 두고 똑바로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세요. 인내하는 마음은 분노의 해독제가 필요할 때, 그리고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법을 익힐 때 큰 힘이 됩니다. 인내하는 마음이라고 해서 무작정 견디고 억지로 웃으며 참는 걸 말하는 건 아닙니다. 인내하는 마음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당장 반응을 보이는 대신 곱씹고 냄새 맡고 바라보는 등 마음을 열고 지금 일어나는 일을 지켜보는 마음입니다.